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쌈!
자, 오늘의 삼대장 플레이, 편의점 삼겹살 vs 정육점 삼겹살 플레이.
와우.
예전에 저희가 배달 삼겹살 vs 정육점 삼겹살을 해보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진화 바로 편의점 삼겹살 vs <laughs> 정육점 삼겹살.
와.
와.
엄청난 클래스입니다.
예.
먼저 바로 비주얼부터 보여드리면서 한번 비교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히.
자, 일단 편의점 삼겹살부터 보면 일단 요거는 바로 구워 먹는 한 끼 삼겹살이라는 제품이고 해동 없이 바로 구워 먹을 수 있대요. 그 다음에 용량은 백팔십 그램. 백팔십 그램은 사실 성인 한 명이 한 끼로 먹기에는 사실 적어요. 원산지는 국내산이고요. 그 다음에 별거 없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정육점에서 파는 고기.
네, 요거는 냉장육입니다.
그렇죠. 요건 이제 생삼겹살이라고 하죠.
네.
저희가 편의점 삼겹살이랑 똑같이 백팔십 그램으로 맞췄고요.
네.
가격은 사천오백 원.
오, 이거보다 싸다. 이거는 오천오백 원.
어, 냉동에 오천오백 원?
네.
요건 이제 생삼겹에 사천오백 원인데? 가격부터 약간 여기가 우세합니다.
천 원이나 <laughs> 큰 차이죠.
요건 이제 암돼지 플러스급입니다.
아, 요거는 여기 농업 회사 법인 스마일팜이요.
급도 안 나와있죠?
<laughs>
<laughs> 아무튼 요건 급도 모릅니다.
네.
오케이.
예. 근데 때깔부터 한번 볼까요?
네.
생고기의 때깔?
편의점부터.
편의점의 때깔. 자, 요건 다 잘려져 있습니다.
오, 굉장히 냉동.
오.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좀 적어 보이진 않네요, 그렇게.
그러게요.
그런가 동시에 이쪽에서는 냉장. 자, 길쭉하게.
야하. 아, 때깔은 좀 다르네.
어, 근데 이게 더 시뻘겋네.
근데 빨갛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일단 이게 좀 뭉쳐 있어가지고 약간 불편하네요.
네.
이거 봐봐요. 떨어지지도 않아요, 잘.
오, 굉장히 빨리 익네요. 오, 굉장히 빨라요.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편의점 삼겹살이라고 뭐 말라 삐뚤어져 있거나 뭐 그러진 않고 뭐 기름기가 잘잘 흐릅니다.
예. 어, 일단 두께는, 두께는 굉장히 얇아요.
그렇네.
예. 그에 반해 정육점은 한 요 정도 됩니다. 보통 정육점 가면 요 정도 두께로 주죠.
오케이.
이야,
와.
확실히 비주얼 싸움에서는 약간 정육점 좀 우세한 것 같아요.
네.
오, 어느새 거의 다 구워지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보기에도 두께 차이가 좀 있어요, 지금.
두께감?
네.
편의점 삼겹살의 장점 하나. 얇게 슬라이스 되어 있어서 빨리 익는다. 음.
오.
변호 아닌 변호를 해보았습니다.
아, 근데 맛있어 보여요.
당연히 맛있죠. 삼겹살인데.
여느 삼겹살이랑 비슷합니다. 배고파. 지금 이 구워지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너무 여기에 공들이시는 거 아니에요?
고기는 정성스레 구워야 맛있답니다. 자, 정육점 고기도 다 익었습니다.
오.
사실 지금까지만 딱 봐도 모두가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장단점이 뭔지.
하지만 맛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쵸?
그렇죠.
어.
그 맛의 미묘한 차이를 한번 저희가 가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진짜 대결입니다.
자,
일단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네.
네.
선 편의점.
오케이.
삼겹이 잘 이루어져 있는 걸로.
자, 그 어떤 양념도 없이 고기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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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말하지 마요 일단.
오케이. 그 다음 정육.
아. 음.
자, 다들 느낌이 왔습니까?
아니, 저는 맛의 차이는 굉장히 미묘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두께 차이에서 오는 그 식감, 그 다음에 부드러움과 약간 퍽퍽함의 약간의 차이. 이게 좀 더 부드럽고 이게 좀 더 약간 퍽퍽하고.
요거는 약간 얇다 보니까 고기를 이제 굽게 되면 약간 크리스피해져요.
어.
약간 바삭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좀 저는 좀 질겼어요. 제가 먹은 부위는.
어.
음.
그러니까 이게 풍부하게 육즙을 품고 있는데 얘는 이제
맞아, 맞아, 맞아.
음.
얇으니까.
슬라이스 그런 느낌이에요 좀.
근데 순수 미각적인 부분에서는 저는 별 다를 바를 못 느끼는데.
아, 전 좀 느꼈어요.
저도 좀 느꼈습니다.
뭐가 달랐는데?
냄새가, 향이 좀 달라요.
네.
편의점 삼겹살이 약간 고기의 어떤 특유의 냄새가 좀 났어요.
네. 돼지 냄새가 좀 났어요.
네.
음.
그리고 요 이제 정육점 삼겹살은 그 냄새가 좀 적었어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차이인 것 같아요.
그건 이제 고기 정육점마다 그것도 또 달라요. 근데 저, 적어도 저희가 사온 고기는 약간 냄새가 편의점 삼겹살보단 덜했습니다.
다르고, 예. 그리고 또 냉동이고 이렇다 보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지만 뭐 이제 둘 다 뭐 맛은 삼겹살 맛이다.
네. 네. 뭐 거부감이 드는 맛은 아니고 그 차이가 있었다.
음.
한번 느껴보세요.
진짜 똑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쌈장을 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네.
고기를, 음, 맛은 있어요.
음.
근데 두꺼운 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식감을 즐기시는 분들은 약간 아쉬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약간 요거는 그거 같아요. 엠티 갈 때 좀 대량으로 이렇게 많이 사가잖아요.
아.
음.
그럴 때 이런 맛이 좀 나.
사실상 많은 제품을 취급하는 편의점이랑 고기만 취급하는 정육점이랑 맛을 비교하는
그렇죠.
네.
거는 어불성설이고,
그리고 이 편의점 고기가 얇아가지고 약간 볶음밥 같은 거 해먹을 때 이 얇은 고기를 넣어가지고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런 레시피들도 있더라고요.
아무튼 둘 다 맛있네요 일단.
그렇기도 하고 양은 둘 다 부족합니다.
음. 저희가 비교를 해서 그렇지 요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음.
음.
그리고 정육점 가면 백팔십 그램 이렇게 사기가 좀 민망해요. 근데 편의점 가면 이렇게 백팔십 그램 한 팩으로 파니까 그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걸 샀는데 굉장히 민망했거든요.
<laughs> 아, 벌써 다 먹었네요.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순수 맛으로만 따진다면 정육점 고기가 더
음.
음.
위다.
음.
그리고 가격도 정육점이 더 싸고, 하지만 편의점에서 내세울 수 있는 건 접근성, 그리고 그 무한 시의성.
싸다. 시간 상관없이 사 먹을 수 있다.
시의성이.
음, 무한 시의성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고.
네.
아무튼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고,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음.
네.
플레이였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의미 있는 색다른 플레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녕.